자, 녹화 시작하죠. 오늘 하는 법 알려주겠습니다. 바로 포켓몬 모드 포지 있거든요. 바로 제가 주로 미션 생존기에 제가 직접 폴더를 만들었습니다. 일단 열고요. 이거 일단 폴더 압축 풀기로 해서, 참고로 마크 있는 분만 할 수 있어요. PC만, PC. 들어가서 이건 다운로드 하세요. 확인은 이미 제가 했으니까 마크에 들어가서 미반에 이거 A B B D A D A 이거는 들어가세요. 설치 설정은 새 설치 설정에 있습니다. 옮겨서 해주세요. 저는 이미 인데 또 할 게 있어서 님들이 자, 그래서 포지에 들어가서 여기에 붙여놓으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입니다. 이해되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아니 구독이고 아니면 좋아요와 댓글 적어주세요. 그럼 컵바.